안녕하세요. 문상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슈룹에서 성남대군 역을 연기한 문상민입니다. 성남대군 이강 역은요, 굉장히 원초적이고 능동적이고 그리고 몸도 잘 쓰는 되게 마초적인 인물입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또 슬픈 눈빛을 갖고 있고 청하한테는 또 따뜻한 감정, 그런 또 양면성을 지닌 친구여서 굉장히 매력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라마 마치니까 되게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드는데요. 그만큼 시청자분들이 성남이를 사랑해주시고 슈룹을 사랑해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 슈룹을 통해서 배우 문상민으로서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는 없고요. 지금 오디션을 보면서 열심히 차기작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해보지 못한 역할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시청자분들한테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슈룹 그리고 성남대군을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요즘 제가 너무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고 이런 관심을 주셔서 배우 문상민으로서 되게 자신감을 찾으면서 열심히 다음 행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 그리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세요. 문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